가장 중요한 건 사고 현장을 즉시 기록을 하는 거야. 사고 현장의 사진이나 뭐 동영상을 촬영해서 맨홀의 상태, 주위 환경, 부상 부위를 최대한 정확하게 기록을 해야 되고, 이런 자료들은 나중에 배상 책임을 묻는데 중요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겠지. 보상의 모든 해답, 마에스트로.
변호사님, 오늘은 맨홀에 빠져서 족관절이 골절되는 사고와 관련해 영조물 배상책임보험을 통한 보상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피해자를 대리하는 변호사 입장에서 구체적으로 설명 가능할까요?
맨홀에 빠지는 사고는 공공장소에서 빈번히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중에 하나야. 피해자가 맨홀에 빠져서 뭐 족관절, 골절 같은 부상을 입게 된다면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은 공공시설물이나 건축물의 뭐 관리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그 시설의 소유자나 관리자가 제삼자에게 입힌 손해를 배상하는 보험인데, 이번 사례처럼 맨홀 뚜껑이 제대로 뭐 덮여있지 않아서 사고가 발생했다면 피해자는 당연히 해당 보험을 통해서 치료비랑 손해배상금을 청구할 수 있지.
사고가 발생했을 때 피해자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사고 현장을 즉시 기록을 하는 거야. 사고 현장의 사진이나 뭐 동영상을 촬영해서 맨홀의 상태, 주위 환경, 부상 부위를 최대한 정확하게 기록을 해야 되고, 이런 자료들은 나중에 배상 책임을 묻는데 중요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겠지. 특히 뭐 맨홀 뚜껑이 제대로 덮여 있지 않았다거나 주변에 경고 표지판이 없었던 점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할 것 같아. 또 뭐 목격자가 있다면 그들의 연락처를 확보를 해서 후속으로 진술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그렇다면 공공기관 측에서는 어떤 논리로 배상을 거부할 수 있나요?
뭐 실무상 공공기관 측에서는 주로 두 가지 이유로 배상을 거부하는 것 같아. 첫 번째는 관리상의 과실이 없다는 주장이지. 예를 들어 맨홀 뚜껑이 사고 전에 정상적으로 관리되고 있었다거나 사고 당일에 뭐 갑작스럽게 문제가 발생했다고 주장할 수 있어. 두 번째는 피해자의 부주의를 주장하는 건데, 예를 들어 피해자가 주변 환경을 주의 깊게 살피지 않고 걷다가 맨홀에 빠졌다고 주장할 수가 있지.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의 부주의가 사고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를 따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
피해자 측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피해자 측에서는 사고 현장의 기록과 증거를 바탕으로 사고 원인이 관리 부실에 있다는 점을 명확하게 증명을 해야 돼. 예를 들어 맨홀 뚜껑이 제대로 닫혀 있지 않았거나 뚜껑이 손상되어 있었다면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사진과 목격자의 진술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야. 또 사고로 인해서 입은 부상의 심각성을 병원 진단서랑 뭐 치료 내역으로 증명하는 것도 필수적이지. 만약에 영조물 배상 책임 보험에서 지급이 거부된다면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을 준비하고 법적 대응을 할 필요도 있어.
영조물 배상 책임 보험을 통해 받을 수 있는 보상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 받을 수 있는 보상 범위는 치료비, 그리고 부상으로 인한 뭐 소득 손실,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등을 포함해 특히 뭐 족관절 골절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후유증이 남을 수 있어서 이거에 대한 보상도 청구할 수 있어. 만약 피해자가 골절 후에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기가 어렵다면 뭐 이걸 근거로 후유장애 보상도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렇다면 개인이 가입한 보험을 통해서도 보상이 가능할까요?
음, 개인이 가입한 보험에서도 후유장애 보험금을 받을 수 있지. 예를 들어 피해자가 가입한 개인 보험에 후유장애 보험금이 포함이 되어 있다면 족관절 골절로 인해서 후유장애가 남았을 경우에 해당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어. 이 보상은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에서 지급되는 것과 별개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한텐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지. 후유장애 보상은 부상으로 인한 장기적인 신체 기능 저하를 보상하는 거기 때문에 장기적인 치료와 재활이 필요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해.
공공기관 측 보험회사와의 협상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 협상이 안 되면 어떻게 할까요?
음, 그렇지. 경험상 공공기관이나 보험사랑의 협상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가 있어. 보험사는 지급액을 최대한 줄이려 하기 때문에 피해자한테 불리한 조건을 제시를 하거나 과실 비율을 높이려고 하지. 이럴 때 변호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 변호사는 법적인 지식이랑 뭐 경험을 바탕으로 보험사의 어떤 논리를 반박을 하고 피해자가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협상해 줄 수가 있어. 만약 협상으로 해결이 어렵다면 마지막으로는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피해자의 권리를 주장을 하게 되지.
만약에 혹시라도 공공기관 측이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하지 않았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해요?
어, 만약에 공공기관 측에서 그런 관련 보험에 가입을 하지 않았다면 피해자는 어쩔 수 없이 직접 소송을 통해서 보상을 받아야 돼. 이 경우에는 공공기관이나 해당 관리 책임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를 하는데 법적 절차가 다소 좀 복잡하고 당연히 민사소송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피해자가 부상을 입었고 그 원인이 공공기관의 관리 부실이라는 점이 명확하다면 법원 판결을 통해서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 절차를 준비하고 증거를 철저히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었을까요?
있지. 예를 들어서 B씨라는 사람이 맨홀에 빠져서 족관절 골절을 당한 사건이 있었어. 당시에 맨홀 뚜껑이 제대로 덮여있지 않았었고 경고 표지판도 없었고, 그래서 B씨는 사고 현장의 뭐 사진과 목격자의 진술을 일단 확보를 했고 이걸 통해서 공공기관의 관리 부실을 명확하게 증명을 했어. 결국 B씨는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서 치료비, 위자료, 소득 손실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었지.
또 다른 경우에는 공공기관이 배상책임보험에 가입을 하지 않았어. 그래서 피해자가 직접 국가를 상대로 국가배상 소송을 진행을 해서 보상을 받은 사례도 있어. 이런 사례들은 초기 대응과 증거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지.
만약 피해자가 과실이 일부 있다고 인정되면 보상은 어떻게 돼요?
피해자한테 과실이 일부가 인정되면 당연히 보상액이 좀 줄어들게 돼. 예를 들어서 피해자한테 삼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고 판단되면 전체 보상액에서 삼십 퍼센트가 감액되는 거지. 중요한 건 근데 과실 비율을 명확히 따지는 거야. 공공기관 측에서는 피해자 과실 비율을 무조건 높이려고 할 거고, 변호사가 이를 반박하고 과실 비율을 낮출 수 있는 근거를 제시를 하면 보상액을 최대한 유지할 수가 있지.
오늘 설명 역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맨홀 사고랑 같은 뭐 공공장소에서 발생하는 부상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가 있어. 중요한 건 사고 직후 증거를 확보하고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 보상받을 수 있도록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거야. 그리고 개인이 가입한 보험에서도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 만약에 배상 책임보험이 없다면 소송을 통해서라도 정당한 보상을 받아야 될 거고, 혼자서 대응하기가 어렵다면 반드시 전문가랑 함께 준비를 하고 자신의 권리를 지켜나가길 바랄게.